봄도 짙은 명사십리 다시 모를 옛 이야기 해당화에 속삭이던 그님이었건만 서산 넘어지는 해야 날아드는 갈매기야 호구도 백사장도 꿈이었더냐.
오늘 준비한 곡은 채규엽 선생의 명사십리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발표가 된 곡이죠. 채규엽 선생이 이런저런 음반 회사에서 많은 노래들을 발표를 했는데 콜럼비아 레코드에서 발표한 후기 작품으로 볼 수 있는 곡입니다. 굉장히 서정적인 멜로디이기 때문에 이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 편인데요. 음반 딱지에 적혀있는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이 명사십리는 번안곡입니다. 죽강신행, 다케오카 노부유키라는 일본의 유명 작곡가가 이 노래를 만들었죠. 작사자는 장재성이라는 분인데요. 이 장재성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명사십리 외에 가사 작품이 하나 더 있다는 것만 알려져 있고 그 밖에 다른 신상에 관해서는 저도 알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명사십리는 고유명사는 사실 아니죠. 하얗게 반짝반짝 빛나는 모래밭이 십리 넓게 펼쳐져 있으면은 어디든 다 명사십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명사십리 이름이 붙은 해변이 전국 여러 곳에 존재를 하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곳은 아마도 함경도 원산에 있는 명사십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노래에서 묘사하고 있는 곳도 그 원산의 명사십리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노래를 부른 채규엽 선생은 원산이 고향은 아니지만 원산에서 멀지 않은 같은 함경도 함흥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명사십리 노래를 부르면은 실제 작사자의 의도가 설혹 아니었다 하더라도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대부분 원산 명사십리를 떠올릴 수밖에 없죠. 원산 출신인 가수 김정구 선생도 이 노래를 정식으로 취입을 하진 않았지만은 방송 출연해서 불렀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김정구 선생은 아마 이 노래를 망향가로 생각하고 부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일본 작곡가 다케오카 노부유키라는 분의 작품이라는 말씀을 앞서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일본에서 발표될 때의 원작은 어떤 노래였느냐? 바로 지금 그 원작 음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오모이테노 에노시마라는 제목인데요. 그리운 에노시마. 에노시마는 이제 명사십리처럼, 원산의 명사십리처럼 일종의 경승지, 고유명사입니다. 전반적으로 특정한 공간을 통해서 애틋한 정서를 자아내는 그런 방식이 원작이나 번안곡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노래를 부른 분은, 원작을 부른 가수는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인기 가수 기리시마 노보루입니다. 채규엽 선생은 당대 최고의 일본 인기 가수 후지야마 이치로 노래를 많이 번안곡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이 노래는 그 후지야마 이치로의 강력한 경쟁자 중 한 명이었던 기리시마 노보루의 작품을 번안했던 것이죠. 기리시마 노보루의 대표작 선집 음반에도 수록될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려진 곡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발표 당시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명사십리이긴 한데 이 노래가 아무래도 아는 사람은 또 다 알고 있었죠. 일본에서 먼저 발표된 번안곡이라는 것을. 그래서 해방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음반에 수록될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흔적은 또 분명히 남아있기도 한데요. 지금 보시는 엘피 음반의 타이틀곡으로 수록된 한많은 명사십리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한많은 명사십리는 손인호 선생이 불렀던 곡인데 음반에 보면은 한산도 작사 백영호 작곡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사도 그렇고 멜로디도 그렇고 오늘 준비한 노래 채규엽 선생의 명사십리를 굉장히 많이 참고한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엄밀하게 기준을 적용하면은 사실 표절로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아무래도 원작자가 일본 작곡가이다 보니까 그에 대한 어떤 이의제기 같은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알고 들으면은 그 유사성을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죠. 묘하게도 사람 기분을 무언가에 침잠하게 만드는 바닷가의 정서를 굉장히 잘 그려낸 노래입니다. 명사십리 채규엽 선생의 노래 다시 한번 듣겠습니다.
봄도 짙은 명사십리 다시 못 올 옛 이야기 해당화에 속삭이던 그님이었건만 서산 넘어지는 해야 날아드는 갈매기야 도구도 백사장도 꿈이었더냐.